안녕하십니까? 오늘 주목해야 할 소식은 중대재해처벌법과 기업의 재해 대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행 이후 이천이십사 년부터 오 인 이상 사업장으로 확대 적용된 중대재해처벌법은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에게 형사처벌을 부과할 수 있어 기업의 철저한 대비가 중요합니다. 이러한 법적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효과적인 대안으로 삼성생명의 기업재해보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많은 사업주분들이 산재보험과 근재보험에 가입하고 계시지만 기업재해보험은 이 두 보험의 사각지대를 보완하여 기업의 법적 책임과 근로자 복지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산재보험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회보험으로 업무상 재해에 대한 기본적인 보상을 제공하지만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완전히 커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근재보험은 산재보험으로 보상받지 못하는 부분, 예를 들어 사업주의 과실로 인한 사고에 대해 추가적인 보상을 제공합니다. 하지만 이 역시 가입이 선택사항이며 보상 범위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삼성생명 기업재해보험은 이러한 산재보험과 근재보험의 한계를 보완합니다. 산업재해 발생 시 사망, 장애, 요양 등에 대한 포괄적인 보장을 제공하며 특히 업계 최초로 구십일 일 이상 장기 요양에 대한 추가 보장을 제공합니다. 또한 기업의 업종 및 상황에 맞는 다양한 특약 가입이 가능하며 만기 환급형 선택 시 만기 환급금을 기업 운영 자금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사고 발생 시 보험금 수령을 통해 피해자와 원만하게 합의하고 기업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실제로 제조 공장에서 다이캐스팅 기계 작업 중 사망, 병원에서 사다리 작업 중 추락 사망, 플라스틱 가공 사업장에서 금형 해체 작업 중 낙하 사망 등 중대재해 사고 사례를 통해 볼 때 기업재해보험의 필요성은 더욱 부각됩니다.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한 민사배상, 징벌적 배상, 형사방어 비용 등을 보장하는 기업 중대사고 배상 책임보험과 함께 삼성생명 기업재해보험, 즉 단체보험은 기업의 안전망을 더욱 튼튼하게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. 이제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준비하세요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삼성생명법인사업부에 문의 주시면 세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